바로 바흐의 초상화에도 나와 있는 이것에 관한 이야기인데요. 지금 바로 유프라가 알려드릴게요. 오늘 얘기할 작곡가는 바로크 시대를 대표하는 작곡가 요한 세바스찬 바흐입니다. 바흐의 초상화를 한 번쯤 다들 보셨을 거예요. 그의 머리에는 항상 가발을 착용한 모습이 있는데요. 그 가발에 대한 재미있는 소문을 하나 들려드릴게요. 혹시 바흐가 실제로는 대머리였을지도 모른다는 이야기를 들어보셨나요? 물론 이 얘긴 그저 흥미로운 추측일 뿐이니 재밌게만 들어주세요. 하지만 바흐가 항상 가발을 쓰고 다녔던 이유를 알게 되면 그 시대의 문화와 맥락을 이해할 수 있을 거예요. 바흐가 살던 시대에는 가발이 유행이었어요. 이 유행은 프랑스의 루이 십삼 세에서 시작되었는데요. 루이 십삼 세는 점점 머리숱이 줄어들자 국왕의 위엄을 지키기 위해 가발을 착용하기 시작했습니다. 이후 그의 아들 루이 십사 세 때에는 가발이 단순한 탈모 해결책을 넘어 미적 의식과 권위의 상징으로 자리 잡으며 상류층부터 시작한 유행이 유럽 전역까지 퍼져나갔습니다. 가발은 단순히 머리를 꾸미는 장식품이 아닌 음악가의 지위와 직업을 나타내는 일종의 명함 같은 거였답니다. 또한 그 당시 최고의 위생 해결사였습니다. 십팔 세기에는 매독과 같은 질병으로 인해 탈모가 흔했는데 이런 이유로 많은 사람들이 가발을 착용했습니다. 가발은 머리카락 대신 깔끔하고 정돈된 이미지를 만들어주는 효과적인 도구였던 거죠. 결국 바흐의 가발은 단순한 머리 장식이 아니었어요. 그의 시대, 지위, 미적 기준을 모두 담은 십팔 세기 버전 프로필 사진 같은 거였죠. 여러분도 이제 바흐의 초상화를 볼 때마다 이 이야기를 떠올리며 주변 사람들에게도 바흐의 가발 이야기를 들어봤어? 라고 재밌게 얘기해보세요. 이렇게 바흐의 가발 이야기를 통해 우리는 역사적 맥락과 시대상을 엿볼 수 있었습니다. 겉으로 보이는 모습 뒤에는 항상 그 시대의 문화와 사회가 반영되어 있죠. 이처럼 우리도 늘 겉모습만으로 보고 판단해서는 안 된다는 것입니다. 가발을 통해 자신의 정체성을 표현했듯이 우리도 자신만의 방식으로 표현해도 누가 어떻게 받아들이는지에 따라 달라진다는 점도 알아야 한다는 것입니다. 여러분, 오늘 들은 이야기를 통해 우리 주변의 사람들 그리고 우리 자신을 새로운 시각으로 바라보는 계기가 되었길 바랍니다. 클래식 음악의 역사는 이렇게 흥미롭고 재미있는 이야기들로 가득한데요. 어떠셨나요? 다음에도 더 흥미로운 이야기로 찾아올게요.